안녕하세요. 초등학생도 따라하는 게임 만들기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아이에서 많이 사용하는 버튼을 눌러서 패널을 open close 하는 걸 만들어 볼게요. 먼저 버튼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버튼의 위치를 아래로 내려 볼게요. 그리고 패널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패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패널의 사이즈를 반으로 줄여주고 위치를 옮겨봅니다. 이런 다음에 game object를 하나 만들고 game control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고 스크립트에서 함수값을 입력해 줍니다. Namespace에서 유아이를 추가해주고 serialize field, game object, 패널을 gPanel이라 할게요. gPanel이라 하고 serialize field text 텍스트를 적어줍니다. 시작했을 때 gPanel의 set active는 false를 해주어서 꺼주고 텍스트는, 텍스트의 텍스트는 열기 상태가 돼야겠죠. 업데이트 문은 지워줍니다. 그런 다음 public void panel 해주고 두 가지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간단한 방법인데 만약에 gPanel이 gPanel이 active self가 true일 경우 true일 경우에는 열려 있는 거죠. 패널을 열기 닫기. Else 반대로 마찬가지로 true 닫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돼요. 버튼, 버튼이 아니고 패널을 넣고 gPanel 그리고 버튼에 있는 텍스트 값을 넣어줍니다. 실행해 봅니다. 열기, 어, 아하, 버튼에 하기 전에 버튼에 onClick 버튼에 이걸 넣어줘야겠죠? 패널을 넣어줍니다. 실행해 볼게요. 열기, 닫기. 작동이 잘 되죠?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함수를 좀 줄여 볼게요. bool b 패널, 이 패널의 상태를 이 bool 값으로 받아오는 거예요. G 패널 점 active self의 값을 bool로 받아옵니다. 그런 다음에 G 패널의 set active의 값을 bool 패널로 받아오는데 현재 상태가 지금 false이기 때문에 false로 받아와요. 누르면은 false가 되겠죠? 반대로 해줍니다. true로 켜줍니다. 이렇게 하면 열리게 되고 텍스트도 마찬가지로 if bool 패널이 true일 경우 닫기 버튼을 만들어주고 else 닫기 버튼은 텍스트 텍스트죠. 텍스트 점 텍스트는 닫기, else 텍스트 점 텍스트는 열기를 해줍니다. 다시 진행해 볼게요. 네, 아까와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패널이 open close가 되죠. 간단하게 함수를 줄일 수가 있어 더 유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상 게임만들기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